아, 저는 이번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에 참가하게 된 어, 희망그린식품 조창기라고 합니다. 어, 이번 기회를 통해서 미국 시장에 어, 진출을 하고자 어, 각오를 가지고 진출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면 그 회사의 어떠한 제품이나 어떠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계시는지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어, 분말 베이스인 제품들을 생, 어, 제조부터 생, 어, 생산한 제품들을 가지고 어, 판매 유통을 하고 하려고자 하고 있고요. 특히 어, 가장 큰 미국 시장에 발을 좀 들이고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 많은 홍보와 또, 또 이제 재미있는 또 컨텐츠를 가지고 이제 보시는 어, 비주얼적으로 화려한, 비주얼적으로 화려한 어, 포스터를 보실 수 있죠. 예, 저희가 이런 것들을 준비해서 어, 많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 미국 시장에 대해서 어떠한 특별한 전략이 혹시 있으신가요?
물론이죠. 어, 가장 큰 전략은 가장 한국적인 것들을 저희는 밀고자 합니다. 지금 한국에서는 어, 전 세계적으로 트렌디한 제품들이 각각 인기를 받고 있고 인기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제품들을 저희가 어, 제안을 하고 그 제안에 대, 대한 제품들에서 어, 어드밴티지를 얻고자 이런 제품들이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자 하는 거죠.
정말 여기서 보니까 뭐 달고나 라떼, 뭐 여러 가지 화려하게 되게 막 엣지 있는 그런 포스터도 있고 되게 제품이 되게 많은데 특별히 여기서 어떤 이 상품만은 꼭 소개하고 싶다라는 게 하나 있을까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시바라떼라고, 발음이 참 재밌죠? 이걸 재밌게 저희가 푸-, 해석을 해서 풀어내고자 해서 시나몬 바닐라인데 시바라떼라는 이름을 지었고요. 여기 보시면은 Holy Sweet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재밌게 풀어냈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이런 다양한 스티커들이 포함이 돼 있어서, 어, 캐릭터적으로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렇다고 맛이 없진 않습니다. 맛은 엄청나게 맛있고 향기로운 커피 맛을 느끼, 어, 즐길 수 있도록 제가 개, 어, 개발 상품까지 진행해서 제조까지 하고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아직은 미국에 진출된 상품은 아닌 거죠?
지금 진출하고자 여기 참가를 했습니다.
진출하고자.
네.
아, 그렇다면 미국에 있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아, 정말 한번 구매해서 맛보고 싶다 했을 때는 결국은 한국에 있는 지인분들을 통해서 제품을 받는 방법밖에 없는 건가요?
네. 아닙니다. 지금 현재 저희가, 어, 다양한 바이어들과 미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어, 저희가 사전부터 준비를 했었던, 어, 저기 동부 지역에 그쪽에 있는 작은 상점들이나 뭐 이런 쪽에도 저희가 납품을 하고자, 어, 어느 정도 얘기는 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조만간 우리 희망 그린 식품의 커피를 맛볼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거네요.
그렇게 희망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이름도 희망이지 않습니까?
예. 아, 그러네요.
네.
희망.
예, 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예, 희망그린 식품이 정말 미국 시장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제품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예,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